2장 설교 듣는 자로의 부르심. 바른 설교 없이 신앙은 자라지 않습니다. 강단에서는 바른 말씀이 전해져야 하고 성도들은 바른 말씀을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누가복음 8장 4절에서 18절. 네 종류의 땅의 비유의 결론은 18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예수님 당시 하나님의 아들의 육성 설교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들을 줄 알지 못해서 그 설교를 듣고 오히려 마음이 강팍해진 사람들이 허다했다는 것은 굉장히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이 책을 읽는 독자들은 이미 예수님을 믿고 있거나 믿으려고 하는 분들일 것입니다. 그러면 설교 듣는 법이라는 주제는 단순히 우리의 즐거운 교회 생활을 위한 지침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생과 사를 가르는 주제이며 영혼의 상태를 결정하는 중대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1장에서 열매를 맺은 땅은 네 종류의 땅 중에 하나로 4분의 1, 즉 25%의 효용성을 보여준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 효용성이 없는 밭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두 가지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100배 결실을 합니다. 이것은 은혜 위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가져오는 또 하나의 결과는 심령이 점점 무뎌지고 강팍해지는 것입니다. 둘 중에 하나요, 회색지대는 없습니다. 두 경우 모두 하나님의 말씀인 설교가 가져오는 결과입니다. 만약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말씀을 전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셨을 때도 사람들은 둘로 나뉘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입니다. 비유에서 네 종류의 땅이 대표하는 사람들은 모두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세 종류의 사람들이 가진 생각은 착각이었습니다. 4분의 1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말씀을 들은 후 생각할 틈도 없이 마귀가 가져가거나 시련과 환난 또는 세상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에 의해서 말씀을 빼앗기는 일이 반복적으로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줄을 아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누가복음 8장 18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모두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에 있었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육신의 귀는 발달했으나 영혼의 귀가 없거나 닫혀 있었기 때문에 단지 소리만 들었을 뿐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정신이 번쩍 나게 외치신 것입니다. 1장에서도 언급했지만 사실 하나님의 말씀인 설교를 듣는 것은 일종의 영적 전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길가에 떨어진 씨를 생각해 보십시오. 마귀는 어떻게 해서든지 복음의 말씀을 들어 구원을 얻을 수 없도록 말씀을 빼앗아 가려고 합니다. 이 경우는 거듭나지 않은 사람을 지칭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므로 거듭나지 않은 사람일지라도 구원을 열망한다면 자기 영혼을 위해 마귀가 말씀을 빼앗아가지 못하도록 마귀를 대적하며 애써서 들어야 합니다. 바위 위에 떨어진 씨는 또 어떻습니까? 말씀을 기쁨으로 받기는 했는데 그 말씀이 심령에 깊이 박히지 않아 시련이 오면 곧 배반합니다. 가시떨기 속에 떨어진 씨의 경우는 세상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에 대한 생각이 가득한 자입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재물, 성공, 명예, 부귀를 생각하다가 가슴이 뛰어도 도저히 영적인 생각이 들어갈 틈이 없어 다 죽고 맙니다. 그는 결코 말씀을 깨달을 수 없기에 영혼이 악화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전쟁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듣기 위해 싸워야 합니다. 말씀을 듣기 위해서 피곤함이 가져오는 잠이나 습관적인 잠과도 싸워야 합니다. 이 비유가 모든 사람의 경우를 다 담고 있지는 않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우리는 말씀을 들을 때 각자의 상황에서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모든 요소와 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라는 주님의 말씀에 대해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태도입니다. 설교 듣기와 관련해 이 비유에서 좀 더 살펴보아야 하는 중요한 내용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네 종류의 땅의 비유에서 배우는 교훈. 마귀나 시련과 환난, 세상 염려와 재물과 쾌락의 말씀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의하라. 착하고 좋은 말씀으로 설교를 들으라. 육신의 귀로 소리만 듣지 말고 영적 의미를 깨닫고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도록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사모하라. 들은 말씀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꼭 붙들라. 그리고 인내하라. 제자들이 이 비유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여쭙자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에서 비밀은 헬라어로 μυστήριον인데 여기서 영어로 미스테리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헬라어 단어 의미가 영어로 시크릿에 더 가깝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신비는 알려주어도 이해할 수 없는 오묘한 성격을 가진 말이라면 비밀은 계시에 의해서만 알려질 수 있는 것, 즉 알려주어야만 알 수 있다는 성격을 가집니다.
비유는 일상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대부분 청자들이 알아듣는다고 여기지만 사실 그 의미를 가르쳐 주기 전까지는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이 그런 의도를 가지고 비유를 가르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도무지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무가치하고 무의미하게 여깁니다. 하지만 주님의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의 가치를 알아듣고 깨달음으로써 자기 생명을 주고도 바꿀 수 없다고 느끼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의미하는 바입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8장 10절 하반절에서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쉽게 알아듣게 하려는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비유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주님의 비유로 말씀하시면 매우 일상적이고 쉬운 이야기니까 알아듣고 있다고 착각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주님이 그 의미를 설명해 주시지 않으면 무슨 뜻인지 알 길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고 비유로 말한 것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는 이사야 6장 9절에서 10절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이사야 6장은 하나님이 이사야를 선지자로 부르신 유명한 본문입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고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고 응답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뒤에 이어지는 말씀은 잘 주목하지 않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이 말씀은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도 백성들은 마음이 둔하고 귀가 막히고 눈이 감겨서 알아듣지 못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말씀을 공관복음서 저자들이 다 인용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의미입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한마디로 보장된 실패로 부르심을 받은 것이요, 실패를 알고 파송받은 것입니다. 이 말씀을 좀 더 세밀하게 살펴보면 하나님이 혹시라도 백성들이 말씀을 알아듣고 고침받을까봐 주권적으로 그들의 귀와 눈을 막으셨다는 의미로 들립니다.
그렇다면 본문에서 주님도 백성들이 알아듣지 못하도록 비유로 말씀하셨다는 맥락 같아 보입니다. 그러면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백성들이 알아듣지 못하는 것은 주님이 비유로 말씀하신 원인입니까? 아니면 목적입니까? 다시 말해서 주님은 백성들이 알아듣지 못하기 때문에 비유로 말씀하신 것입니까? 아니면 백성들이 알아듣지 못하게 하시려고 일부러 비유로 말씀하신 것입니까? 누가복음 8장 10절 하반절만 보면 후자인 목적 같습니다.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여기에서 우리는 두 가지 면을 보아야 합니다. 먼저 마태복음 13장 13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 말씀은 목적보다 원인으로 들리지 않습니까? 백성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주님이 비유로 말씀하셨다는 뜻이 아닙니까? 백성들이 알아듣지 못하는 것이 원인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말씀의 병행구절인 마가복음 4장 12절은 누가복음의 본문과 같은 목적의 뉘앙스를 전달합니다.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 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이 말씀은 주님이 비유로 말씀하시는 목적이 백성들이 못 알아듣게 하시기 위함이라고 이해됩니다. 여기서는 원인이 아니라 목적입니다. 그러니 종합해보면 주님의 이 말씀에는 이중적 의미가 있습니다. 백성들이 알아듣지 못하게 하려고 또는 백성들이 알아듣지 못하니까 비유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백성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원인이자 결과라는 것입니다. 신학자 R.C. 스프로울이 이 이중적 의미에 대해서 잘 설명해 줍니다. 만약 너희가 내 말 듣기를 원하지 않는다면 나는 너희의 귀를 제거해 버릴 것이다. 만약 너희가 나 보기를 원하지 않는다면 거룩한 것에 대해서 너희의 눈을 멀게 할 것이다. 만약 너희가 나에게 사랑의 마음을 주지 않는다면 나는 너희의 마음을 돌과 같이 만들 것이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과 영적인 일에 무관심하고 자기 삶에만 관심을 쏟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그 마음을 더 우둔하고 강팍하고 무지하게 만드십니다. 하나님의 귀와 눈을 막으시는 것은 버림받은 자들이 원하는 것을 주시는 일종의 심판이고 형벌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왜 성경은 같은 내용을 달리 쓴 것일까요? 사실 이사야 6장 9절에서 10절은 두 가지 의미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4장 12절과 누가복음 8장 10절이 하나님의 주권을 더 강조하고 있다면 마태복음 13장 13절은 말씀을 듣는 사람의 책임을 더 무겁게 다룹니다.
그러나 R.C. 스프로울의 설명대로 하나님의 주권과 말씀을 듣는 사람의 책임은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말씀을 간절히 듣고자 하여 깨달으려고 하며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더 알고 사랑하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은 그의 눈과 귀를 열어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은혜를 베푸십니다. 주님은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그 간절함이 없다면, 그저 예배당에 앉아만 있는 것이라면, 교회를 수십 년 다녔지만 설교가 자기 삶에 별로 의미가 없다면, 들음이 별것 아니라는 태도로 예배를 드린다면 그는 자기가 가지고 있다고 착각하는 모든 것을 빼앗기게 될 것입니다. 주님은 없는 자는 그 있는 줄 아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점점 더 영적으로 무뎌지고 악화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은혜를 받고 더 받든지 아니면 강팍해진 마음이 더 강팍해지게 됩니다. 피할 수 없이 둘 중에 하나의 현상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일어납니다. 지난 주일, 지난 한 달, 지난 1년뿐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모든 순간에, 그리고 그 모든 순간에 축적된 말씀을 통해서 바로 그 둘 중에 하나의 현상이 자신에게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오늘 내 영혼의 상태는 설교를 들으면서 일어난 반응이 축적된 결과라는 사실을 아십니까? 신앙생활을 하면서 바른 말씀을 간절한 마음으로 바르게 들어왔다면 우리의 신앙은 정상적으로 성장합니다. 그러나 만일 참되고 바른 말씀을 늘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영혼의 상태가 좋지 않고 자라지 않았다면 심각하게 자신을 살피고 돌이키고 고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해야 합니다. 사실 두 번째 경우, 즉 설교를 듣고 마음이 강팍해지는 현상은 일종의 심판이요 형벌입니다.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 제28문 현세에 있어서 죄의 형벌은 무엇인가에 대한 답이 이에 대해 잘 설명합니다. 이 세상에서 받는 죄의 형벌은 내적으로 마음이 굳어짐, 타락한 지각, 강한 유혹, 마음의 고집, 양심의 공포와 부끄러움, 정욕 같은 것이나 외적으로는 우리 때문에 하나님께서 만물을 저주하신 일, 우리의 몸, 이름, 지위, 관계, 직업 등에 생긴 다른 모든 악과 더불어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것이다. 여기서 마음의 굳어짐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불신의 상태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불신하는 마음 상태가 되고 그 마음이 강팍해지는 것이 바로 현세에서 죄인이 받는 죄의 형벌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신학자들은 이 사실을 놀랍게 간파했던 것입니다. 불신하는 마음 상태는 저주받은 상태요, 소망 없는 상태이며 오는 세상에서 영원한 지옥 형벌을 보장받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강팍한 마음은 죄인이 이 세상에서 받는 형벌입니다.
이제 본문에서 살펴보지 않은 두 구절을 주목해 봅시다. 주님은 네 종류의 땅의 비유를 말씀하신 후 바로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 사이에 16절에서 17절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비유의 결론인 18절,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라는 주님의 말씀인데 왜 갑자기 등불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을까요? 그리고 또 하나 이 등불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 말씀의 의미와 이 말씀이 비유와 결론 사이에 삽입된 이유를 물어야 합니다. 이 말씀을 어떤 사람들은 등불의 비유라고 부르지만 사실 비유라기보다 격언이나 잠언이라고 보는 편이 낫습니다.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어주거나 평상 아래 둘 사람은 없습니다. 등불을 켜는 이유는 어둠을 비추기 위함이고 빛의 목적은 어둠을 밝히고 몰아내는 것입니다. 등불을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에 두는 것은 등불의 존재 목적이 역행하는 것입니다. 등불은 모두가 볼 수 있도록 등경 위에 두는 것이 당연합니다. 주님은 매우 당연한 이야기를 하신 것입니다. 주님이 이토록 지당한 말씀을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앞서 10절에서 주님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등불 이야기는 주님의 말씀과 가르침이 빛이라고 설명합니다. 주님의 가르침에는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이 있습니다. 지금 그 비밀이 어떤 사람들에게는 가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전히 어둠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언젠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빛을 비칠 때가 올 것입니다. 주님의 가르침의 빛이 누구도 부인할 수 없도록 온 세상에 비칠 때가 옵니다. 그것이 17절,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주님의 가르침은 빛이기에 영원히 감추이거나 숨겨진 채 존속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말씀 마태복음 5장 16절과 관계가 있는데 주님은 산상설교에서 제자들에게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빛을 드러내는 도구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빛이 드러나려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허락된 주님의 제자들은 이 비밀을 드러내고 선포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빛으로 세상에서 사랑해야 합니다. 복음은 숨겨지고 가려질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본문 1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춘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만일 지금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제대로 알아듣지 못한다면 주님의 가르침에 바르게 응답하고 반응할 수 없습니다. 언젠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밝히 드러날 것입니다. 그날 가르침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던 자들은 모든 것을 빼앗길 것입니다. 자기들이 가지고 있다고 착각하던 모든 것이 사실은 가진 것이 아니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네 종류의 땅의 비유를 말씀하시고 나서 어떻게 들을지 주의하라는 경고를 하시려고 등불과 빛의 이야기를 하신 것입니다. 언젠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밝히 드러날 것입니다. 그날을 준비하고 있습니까? 그날이 홀연히 임할 때가 준비되어 있습니까? 그날을 준비하는 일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것입니다. 영의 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지금 깨닫지 못하면 그날에도 깨닫지 못합니다. 설교 듣기가 이처럼 중요합니다. 그날은 옵니다. 그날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멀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라는 주님의 말씀은 경고입니다. 바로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지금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깨달아야 합니다. 주께서 눈을 열어보게 하시고 귀를 열어 듣고 깨닫게 하셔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비밀로 존재할 때 그 뜻을, 그 은혜를 깨닫지 못하면 쫓겨남을 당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일은 되면 좋고 아니면 말고 할 만큼 한가한 사안이 아닙니다. 존 파이퍼는 베들레헴 침례교회에서 설교 듣기와 관련한 10가지 권면을 설교 중에 말한 적이 있습니다. 주일 공 예배를 드리면서 설교를 잘 들으려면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토요일 저녁, 주일 아침, 그리고 예배당에 와서 예배가 시작되기 전까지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할 수 있을까요? 잘 들으려면 잘 준비해야 합니다. 존 파이퍼가 제시한 설교 듣기와 관련된 10가지 권면. 하나, 하나님께 착하고 좋은 마음을 달라고 구하라. 둘, 말씀 묵상을 설교의 전체로 삼아 영적 식욕을 돋우라. 설교가 주요리라면 말씀 묵상은 전체다. 셋, 세속적 즐김에서 마음을 지키고 순전한 마음을 준비하라. TV쇼나 기타 이런 것들로 늦은 밤까지 보낸다면 예배와 설교 들음은 피상적 수준을 벗어나지 못할 것이다. 말씀이 마음에 온전히 들어갈 수 있도록 마음의 갈망과 배고픔이 있어야 한다. 넷, 당신이 이미 가진 진리를 신뢰하라. 풍성한 들음을, 자양분을 주는 뿌리는 믿음의 뿌리다. 들음은 믿음을, 믿음은 다시 더 나은 들음을 준다. 의식적으로 하나님의 약속에 마음의 초점을 맞추고 토요일 저녁과 주일 아침에 하나님을 신뢰하라.
다섯, 토요일 저녁에 좋은 휴식을 취하라. 피곤은 적이다. 여섯, 화낼 일, 원망할 일, 비난할 일 모두 예배 전에는 참고 또 참아라. 일곱, 온유하고 배우는 심정으로 와라. 마음에 심긴 말씀은 온유함으로 받아라. 여덟, 예배당에 들어오면 조용히 마음과 생각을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라. 서로 인사하고 이야기하고 환영하는 분위기는 이것과 다른 것이다. 이 시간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는 시간이다. 아홉, 예배가 시작할 때 찬송, 기도, 설교에 간절히 마음을 들여라. 열, 음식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바라라. 다시 한번 그리고 강력하게 권면합니다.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십시오. 육신의 귀로만 듣지 말고 영적 의미를 깨닫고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도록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말씀을 듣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어려움이 올지라도 그 말씀을 끝까지 인내하고 붙잡아야 합니다. 좋은 땅에 뿌려진 씨처럼 백배 결실을 하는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면 교회가 세워집니다. 우리는 우리의 피 흘리신 헌신으로서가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에 잠기고 은혜를 받을 때 세워집니다. 들은 말씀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한 주간 말씀을 꼭 붙드십시오. 그리고 인내하십시오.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라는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십시오. 아울러 제이 아담스는 설교를 잘 듣기 위해 다음과 같이 권면합니다. 제이 아담스가 제시한 설교 잘 듣기 위한 권면. 하나, 충분한 잠. 조는 것은 설교자의 탓만이 아니다. 둘, 지각하지 않기. 셋, 충분한 아침 식사. 빈속은 짜증과 조바심을 유발할 수 있다. 넷, 예습. 해당 본문을 여러 번역본으로 읽어보고 미리 공부하기. 다섯, 기도. 설교자 회중 자신을 위한 기도. 여섯, 규칙성. 들쭉날쭉 출석하는 것은 불순종이고 강해나 연속 설교를 제대로 들을 수 없게 한다. 일곱, 주의. 토요일 밤 하나님께 주실 메시지를 받을 마음을 준비하는 일보다 교회 갈 때 무엇을 입을까를 고민하는 것이 얼마나 큰 비극인지 모른다. 설교를 듣는다는 것은 사실은 보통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그 자체가 이미 은혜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 부르심을 받은 것을 늘 영광스러운 소명으로 여겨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저는 이 말씀에 비추어 또 하나의 영광스러운 소명을 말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로서의 부르심입니다. 말씀을 듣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정말 놀랍고 영광스러운 부르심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들음에 달려있고 열매 맺는 삶도 들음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자연인 모두에게 당연히 주어지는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들음에서 구원만 아니라 열매 맺는 삶도 달려있기에 놀랍고 은혜로운 부르심입니다. 설교를 듣는 것은 우리의 영혼을 좌우할 만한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큰일들이 달려있음을 기억하십시오. 부정직한 차원에서 권면합니다. 마귀나 시련과 환난, 또 세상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말씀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마음이 분산되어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기 어렵습니다. 마음과 태도를 교정하십시오. 긍정적인 권면도 있습니다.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십시오. 육신의 귀로만 듣지 않고 영적 의미를 깨닫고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들을 말씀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꼭 붙드십시오. 그리고 인내하십시오.